는요, 여러분 땅콩이 없어요. 암컷이라서. <laughs> 아, 원래 없어요, 여러분. 울지 마세요. 원래 땅콩이 없어요. 암컷이라 그래요. 짠! 어때요? 잘 만들었죠? 네, 템플릿이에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솔직하게 말해야지. 또 거짓말하면 안 돼. 버왕은 또 거짓말하면 안 되거든. 이름은 아이덴큐고요. 별명으로는 댕큐 나 아니면 뭐 댕구 이렇게 부르니까 그렇게 부르셔도 돼요. 나이는 영원한 3학년인데요. 뭐 아니 30대 아니야. 아니 34학년 아니에요. 영원히 3학년이고 싶다. 펜 큐령이라고 합니다. 이 파란 빵모자에 노란 단추가 달려있는 모자를 쓴 유령인데요. 귀엽죠? 아, 펜 저거 아닌가? 아, 잠깐만 F! 아, F! 아, F! <laughs> 됐다.
건강만 합시다.
네. <laughs> 건강할게요. 감사합니다. 좋아하는 건데요. 당연히 큐령이 첫 번째 넣어야겠죠? 소통이랑 이제 존겜을 좋아하는데 제가 솔직히 방송을 하게 된 게 게임을 하고 싶어서 한 거라서 저는 좀 게임을 하고 싶어요. 게임을 할 때 그냥 게임만 하고 대화 안 하면 그거는 뭐다? 화면 공유인, 화공인이잖아요. 저희는 방송인이잖아요. 그죠? 아무리 게임을 해도 여러분이 계속 소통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뱅뱅싱! 제가 키우는 고양이인데요. 근데 얘는요, 여러분 땅콩이 없어요. 암컷이라서. <laughs> 아, 원래 없어요, 여러분. 울지 마세요. 원래 땅콩이 없어요. 암컷이라 그래요. 중성 하나 했어요. 자, 목표는 블루점프 오디션 때문에 왔기 때문에요. 합격이 목표입니다. 지금 현재도 3D가 있긴 한데요. 오리지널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. 1월 중쯤에 아마 공개를 할 것 같아서. 근데 또 지금 모습을 안 보여주기 좀 그래요. 보시면은 여러분, 아, 너무 아깝지 않아요? 저를 안 보는 거? 그래서 제가 1월 중에 공개를 할 것 같습니다.